진짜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법. 나처럼 사는 것은 세상에 나밖에 없다는 것. 돈도 관심도 더 이상 필요 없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언제 생산적이고 영감을 많이 받는가? 말이 아닌 행동이 당신이라는 것. 과거의 타이틀에 매이지 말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현재 시제로 말해보라고 합니다. 지금 그 일을 왜 하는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목표를 위한 최적화된 상황을 만들고 다른 것은 기꺼이 내려놓기. 남들이 그래야만 한다는 기준에 맞추면 삶을 송두리째 빼앗기는 것. 무엇을 선택하거나 남들은 당신이 틀렸다고 말할 것이고 나 자신으로 살면 언제나 반대에 부딪힐 것이지만 과거의 생각조차 미래의 나를 정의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이지. 대중이 보는 나는 진짜 나가 아니라는 것. 그렇다고 알려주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다는 것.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 일을 처리하는 방식은 나머지 모든 일을 처리하는 방식을 보여준다는 것이니까. 물고기는 자신이 물속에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지. 그런데 내가 속한 문화가 그렇다는 것. 그래서 미래지향적인지 현재지향적인지 균형을 찾기를 바란다고 하네. 세상은 당신이 자신을 대하는 대로 당신을 대한다는 것. 그래서 나의 작은 행동부터 말 한마디부터 바꿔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자신을 다르게 생각해야 하고 그래야지 다른 생각이, 다른 행동이 나온다는 것. 위대한 것들을 위해서 좋은 것들을 거절하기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삶을 단순화하기 위해 거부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럭저럭 좋은 것에 빠지지 않기를 바란다고. 거의 모든 것을 거절하고 거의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단 뭔가를 하게 된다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제대로 하라는 것. 단 하나에만 yes 하기 위해서 나머지는 모두 no라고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의 도구가 아니므로 오직 나에게만 가치 있는 프로젝트를 찾으라는 것.
맨 처음에 떠오르는 대답은 믿지 마라. 모든 질문에 대답할 필요도 없고 천천히 생각하고 특별히 즉석 답변은 피하라는 것. 다른 사람의 속도는 무시하고 나의 속도로 내가 걷는 것이니까. 인생에 새로운 일이 생기려면 좋아하는 것을 일단 포기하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변화를 위한 공간 확, 공간 확보는 필요하고 무엇을 시작하기 전에 결말을 생각하라는 것. 마음 상태를 확인하고 바로 이 순간의 문제는 무엇인지 지금 관찰하고 행동하기. 그리고 기준을 높이라는 것, 목표, 그리고 집중해야 할 일을 하라는 것. 마음이 어지러우면 배고프지 않아도 먹고 청소하고 잠자고 이런 자잘한 것들이 나의 마음을 정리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진로를 바꾸는 스마트한 생각법, 인생의 속도 제한을 풀으라고 하네요. 표준 속도는 바보들을 위한 것. 시스템의 속도는 누구나 따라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니까 꼭 사 년제 대학이라고 사 년이 걸릴 필요는 없다는 것. 여유를 가져도 기진맥진 설치는 것과 구십육 퍼센트는 비슷하다고 말합니다. 그저 책임을 다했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지 말라는 것. 연결 끊기는 창의성과 생산성을 최대치로 올려주는 고독의 시간이 있는가 묻고 있네요. 예상 밖의 장소와 엉키지 않는 목표를 찾아서 고정관념과 진짜 목표를 구별하라는 것. 은메달리스트가 아닌 동메달리스트처럼 생각하라는 것. 동메달리스트가 은메달리스트보다 훨씬 행복하다는 것이지요. 위를 향한 비교보다 아래를 향한 비교, 미루지 않는 방법, 그리고가 아니고 또로 연결하라는 것. 이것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하고가 아니고 이것을 하고 또 이것을 하고. 선택지는 항상 두 개 이상이라는 것. A이거나 B이거나 둘 다이거나 둘 다 아니거나. 결국 무엇을 선택할지 아는 것은 나 자신뿐이라는 것. 완전한 yes가 아니면 no라고 말하기를 배우라고 합니다. 눈앞의 물을 먹을까 눈앞의 건초를 먼저 먹을까 고민하다가 굶어 죽은 프랑스 퓨리당의 당나귀는 되지 말 것이라고 강조하지요. 한 가지만 하고 나서 다음 것을 하면 되니까.
관점의 힘, 즐거운 변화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암 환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자신은 일반적인 암 환자보다 더 건강하다고 주장하고 교수의 구십사 퍼센트는 자신이 보통 교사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학생의 구십 퍼센트는 자신이 보통 학생들보다 지능이 높다고 생각한다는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운전자의 구십삼 퍼센트는 자신이 보통 운전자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내가 평균 이하라고 생각을 하면 아직 배울 게 많다고 인정하는 것이 되고 속도 편하다는 것. 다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배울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 아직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행복한 일이고 모든 답을 다 안다는 생, 안다고 생각한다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다고 말하네요. 원래 그런 것은 없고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마련이라는 것. 행복하고 똑똑하고 유용한 선택을 하는 것. 일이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도 안 되지만 예술을 유일한 수입원으로 만들려고도 하지 말라는 것. 내가 하지 않으면 짜증나고 충분히 하지 않으면 우울해지는 나의 일은 무엇인지 찾아보고 자신감이 없을 때에는 생각하라네요. 행동이 없는 배움은 낭비라는 것. 지금 이 순간의 내 기분이 중요한 게 아닌 것은 결국엔 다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작품이고 내 작품은 고유하다는 것. 길을 걷는 자가 길을 정하는 것. 미리 모든 답을 알려고 하지도 말라는 것이지요. 시작점보다 끝점이 항상 지혜로운 법이니까 케이크를, 케이크를 굽기 전에, 오븐을 켜기 전에 재료 준비가 먼저라는 것. 그리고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나의 엑스트라 시간의 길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해야 한다는 것. 단단한 편견을 깨는 생각 전환의 기술은 다시 배우기. 시대가 변했으니까. 아는 것을 의심하고 안다고 생각하는 습관을 버리고 현재도 여전한 사실, 사실이 아니라면 버리라는 것. 그리고 다시 배우기 시작하라는 것이지. 성공하는 사람들의 단 한 가지 습관, 초점이 좁고 시간 낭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거의 모든 것을 거절하고 가능성을 제한하는 과거의 믿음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결론은 더하기가 아닌 빼기의 달인이 되어라는 것.
똑똑하다는 것은 심사숙고한다는 뜻이고 남들을 멍청이라고 부른다면 바로 그 사람이 멍청이라는 것. 책을 읽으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얻은 아이디어로 무엇을 할까 활용하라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나니까 더 똑똑해지려면 놀라고 새로운 방법으로 생각하고 다른 관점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 달을 가리키면서 내 손가락 끝을 보지 말고 달을 쳐다보는 것, 보이는 것 자체에 집중하지 말고 그 교훈을 은유로 활용하고 자신의 상황에 활용하라는 것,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 무엇도 본질적인 의미는 없고 다만 우리가 의미를 투영하는 것이므로 내 인생에 언제나 yes라고 말하기. 꾸준함이 천재를 이기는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위대한 목표는 만질 수도 있다는 것이고 영감은 정보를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 영감은 당신이 받은 것을 적용할 뿐이라고. 인풋보다 아웃풋에 더 집중하라는 것. 두렵다면 일단 도전하라고 합니다. 여기까지.